미국민 3,900만 가구에서 17세까지의 부양자녀 6,500만 명이 7월 15일부터 12월 15일까지 6개월간 1인당 250달러 또는 300달러씩 매달 현금 지원을 받게 됩니다. 부양자녀 현금 지원금을 정확하게 제때 받기 위해서는 크게 세 가지 사전조치를 취하도록 IRS는 권하고 있습니다. 첫째, IRS 웹사이트인 irs.gov에 접속해 개인 account를 개설하는 게 편리한데 웹사이트 페이지 아래의 View Your Account를 누르고 새 계정을 신설할 수 있는 Sign Up과 계정 보유자들이 로그인할 수 있는 항목들 중에서 하나를 이용하면 됩니다. IRS account ID와 패스워드를 갖고 있으면 세금 관련 정보들을 확인하는 데 지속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둘째, 웹사이트 상단 크레딧 항목에서 Advanced Child Tax Credit을 누르면 세 가지 tool이 나옵니다. 하나는 맨 아래에 있는 Check Eligibility 링크로 본인이 이번 부양자녀 현금 지원금을 받을 자격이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2020년 또는 2019년 연방세금 보고를 하며 17세까지의 부양자녀를 알렸으면 자동으로 지급 대상에 올랐기 때문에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고 기다리면 7월 15일부터 은행 계좌로 입금됩니다. 그러나 소득이 없거나 적어 세금 보고할 의무가 없는 non-filer들은 이 페이지에 있는 오른쪽 Non-filer Sign Up tool을 이용해 요구되는 개인 신상 정보와 은행 계좌 등을 제출해야 합니다. 셋째, 이번에 7월 15일부터 지급되는 부양자녀 현금 지원금은 12월 15일까지 6개월 동안 매달 받을 수도 있고 일시불을 선택하면 내년 4월 15일까지의 세금 보고 시 한꺼번에 받을 수도 있게 됩니다. 올해 6개월간 매달 받는 부양자녀 현금 지원은 5세까지는 연 3,600달러, 6세에서 17세까지는 연 3,000달러를 둘로 나눈 1,800달러 또는 1,500달러를 6개월에 걸쳐 300달러 또는 250달러씩 지급하는 겁니다. 매달 현금 지원을 받으려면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고 기다리면 됩니다. 반면 매달 지원을 받지 않고 내년에 일시불로 받으려면 non-filer 옆에 있는 Unenroll from Advance Payment tool을 이용해 등록 해제를 신청해야 합니다. 만약 unenroll을 신청해 등록 해제되면 7월 15일부터 12월 15일까지 6개월간 매달 250달러 또는 300달러를 받지 않는 대신에 내년 4월 15일까지의 세금 보고 후 한꺼번에 1년치인 3,000달러 또는 이 3,600달러를 받게 됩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